네, 안녕하세요. 고올입니다. 오늘의 보스전 태풍의날개. 태풍의 날개를 한번 루시, 이번 리메이크된 루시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태풍의 날개는 뭐 아시다시피 마법형 영웅, 마법형 영웅이라서 음, 이거 이 버프를 사용해서 한번 딜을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덱은 바네사, 속약의 막막, 지크, 반바, 반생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벨리카는 삼 홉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루시는 그냥 있는 타임 대충 끼워줬어요. 제가 그 심연의 탑에서도 좀 세-, 썼던 캐릭터라서 장비 조금 이렇게 끼워놨고, 뭐 스피나는 이렇게 끼워놨습니다. 아, 스피나만 잠재 능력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풀스는 일단 반격을 최대한 맞으려고 반격 확률을 안 줄였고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스전 이 태풍의 날개는 무조건 선 스킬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자기 속공이 저 수치를 삼백사십 넘으면 되는 걸로 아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 이 쉬운 버튼 있죠? 이 쉬운 버튼, 아 잠깐만, 이거 꺼야겠다. 이 쉬운 버튼 눌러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이 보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아, 저도 방금 테스트 해봤어요. 이거 녹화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한번 이 덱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벨리카가 평타를 맞을 때까지 좀 할게요. 벨리카가 평타를 맞아야지 각성기를 좀 빨리 킬 수 있으니까 벨리카를 좀 먼저 맞게끔 유도를 할게요. 이거를 좀 위치를 바꿔야겠다. 이게 평타를 맞아야지 각성기가 차거든요. 처음에 각성 게이지가. 벨리카 맞는 것 좀 유도 좀 시킬게요. 그래서 맞았죠. 이러면은 지크 스킬부터 쓸게요. 이게 보이시죠? 지금 벨리카가 조금 이렇게 게이지가 찬 게 여기 지크부터 쿨증을 해주고, 네, 벨리카 쿨증도 바로 써줄게요. 그냥 쿨증 써주고, 태날 뭐 하-, 아시다시피 태날은 무조건 스킬을 맞으면 안 돼요. 스킬 맞으면 그냥 게임 끝이에요. 그냥 불 들어왔고, 네, 켜줘야겠죠? 벨리카 각성기 켜주고, 그 다음에 루시 이거 위에 스킬이네요. 마법형 영 더 데미지 더 주는 거 이거 한번 써주고. 이게 옛날에 힐이었나? 뭐였지? 아무튼 완전 힐 스킬이 하나도 없어지고 바뀌었어.
이제 딜을 넣어도 괜찮겠네요. 루시 평타가 굉장히 빠르네요. 쓸데없이. 스킬을 썼어야 되는데 스킬 한번 써보고 딜이 어, 꽤 들어가죠. 아, 스킬 한번 더 써주고 속공 나가주고 그 다음에 지크 쿨증 스킬이 돌아왔죠. 이거는 무조건 써줘야겠죠. 돌아올 때마다. 평, 속공 나가나? 이거 써주고 지크 가-, 이거 쿨증 스킬은 어, 한 세 번 정도 스킬 여유가 있으니까 그거 기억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벨리카 쿨증 스킬은 두 번 정-, 두 번 정도 스킬 여유가 있고 때려주고 땅땅땅 천 점. 오늘도 한번 일억 점을 넘어보겠습니다. 한번 때려주고 이제 벨리카 위에 스킬 한번 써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도 스킬 안 맞는 게 중요하니까 쿨증 해주고 반격 좀 때려주지. 안 때려주네. 이거 턴 벌써 넘어갔네. 반격을 잘 안하네요 오늘 또. 저는 턴 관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뭐 근데 버틸 수 있어요 충분히. 못 버티나? <laughs> 스킬 써주고 그 지크 장신구 중에 응징을 끼면은 흡혈이 잘 돼서 좋다고 하는데 제 응징, 아 남는 응징이 있는데 그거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네요. 이 피해량 지금 보스전 피해량 증가라서 좀 아프네요 생각보다. 쿨증 해주고 반격 땅땅땅 때려주고 스피나 위에 스킬 써주고 좋아요. 쿨증 쓸게요. 그리고 벨리카 쿨증 반격 좋죠. 맞으면 좋은 거예요. 지크는 약간 피가 벌써 많이 달았는데 스피나는 어차피 위에 스킬이 흡혈이기 때문에 맞아도 상관없어요. 좋아요. 방, 지크는 반격 안 맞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킬 써주고 때려라. 그쵸? 속공 나가면 좀 베스트. 그렇죠. 위에 스킬 써주고 어 속공이 나가지고 밑에 스킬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지크 위에 스킬 쓰면 괜찮겠네요. 속공 나가주나? 아이고 터, 그 다른 애 평타를 쓰네요. 이런 별로 안 좋죠. 그 다음에 지크 각성기, 아 지크 위에 스킬 써주고 지크 각성기는 여유 있으면 킬라인데 여유가 있을 시간이 없네요. 쿨증 해주고 지크 속공 나가주면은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스피나 위에 스킬 써주고 다음 스킬은 벨리카 위에 스킬 써대고 스피나가 속공 나가주면은 밑에 스킬 쓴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쿨증 한번 다시 해주고. 벨리카 각성기가 아직 스피나가 남아있죠. 이게 벨리카 삼 호비라서 이십 회면은 꽤 오래 가더라고요. 때려주고. 별 좋아. 똥땅똥 때려주고. 벨리카 이제 내가 볼 때는 겔, 벨리카 각성기가 이제 끝날 때가 됐어요. 이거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벨리카 각성기 있을 때 이 스피나 각성기 쓰는 게 좋겠죠. 그래도 끝났네요. 이거 써주고 약간 좀 꼬였네요. 이거 아 각성기를 벨리카 그 아 이거 이거 쓰고 썼어야 되는데 좀 실수했어요 제가. 이거 바네사 각성기 쓰기 쓰기 전에 꼭 그 스피나 각성기 꼭 쓰세요. 제 실수했죠 지금. 생각을 잘못했어요. 일단 열심히 패요. 벨리카 스킬부터 쓰면서 벨리카 각성기를 한번 켜볼게요. 빨리. 아 이거 실수했네. 어쩔 수 없죠. 제 실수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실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쿨중 해주고 벨리카 각성기 다시 돌아왔죠. 지크가 이거 좀 아픈데 지금 반피가였죠 지크. 일억 점은 못 찍겠다. 운 좋으면 찍을 것 같은데 삼 턴이네요. 지금 이거 루시 버프가 지금 그 스피나 머리 위에서 반짝반짝거리는데 한번 써줘야겠네요. 반격 상관없어요. 이거 흡혈해주면 돼요. 흡혈하면 풀피 돼요. 루시께 아직 반짝반짝거리니까 속공 나가면은 밑에 스킬 쓰고 속공 안 나가면 루시 스킬을 쓰도록 이렇게 갈게요. 네, 이제 루시 스킬 안 써도 될 것 같죠? 이러면은 그 다음에 발리카 쿨중을 한번 더 써줘야 되려나? 한번 써줄게요. 아 실수한 거 좀 아쉽다. 자꾸 아쉽네. 아 진짜 집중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 마이크 하면서 하면은 조금 집중이 덜 되더라고요. 스피나 위에 스킬 써주고. 지금 쿨중이 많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쿨중을 살짝살짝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쿨중 제가 볼 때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안 하는 식으로 가볼게요. 웬만하면은 이제 딜을 좀 중점을 넣을게요.
하고 지크 이게 또 이거 밑에 스킬이 지금 보스, 보스 위에 버프, 디버프 반짝반짝 거리죠? 이거 위험해요. 무조건 있어야 돼요. 각성기 써서 이걸 썼어야 되는데 아까 이렇게 센데 일억 점 넘었었겠는데 저 두 번 썼으면. 흡혈부터 할게요. 죽으면, 스피나는 절대 죽으면 안 돼가지고 턴이 삼 턴 정도 되면은 스피나 위에 아래 스킬을 적절히 잘 써줘야 돼요. 이게 흡혈하고 안하고 차이가 크니까 이렇게 적절히 잘 섞어서 써주시고 지크 밑에 스킬 한번 써줄게요. 일억 점 넘, 넘겨보자 한번. 풍연맨을 키워야 되는 건가 진짜? 지크가 죽을 수도 있겠네요. 죽나? 죽죠. 상관없어요. 쿨 좀 한번 해주지 뭐. 지크 응징을 껴줘야겠네요. 무리해서라도 하나 남은 게 있는데 때려주고. 루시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정신없어 죽겠네. 때려주고. 쓸 스킬 없으면 반에서 쿨정 스킬 쓸게요. 지크가 있었으면은 뭐 더 쓸 수 있었겠지만 이거 써주고 일억 점 넘겨보자 한번. 역시 그 지크가 없으니까 확실히 그게 없, 안 되죠. 쿨감이 안 되죠. 스피나 위에 스킬부터 썼어야 되나? 좀 욕심부렸는데. 살죠. 치명타 터졌으면 죽었는데 평, 그냥 평타가 터져서 살았네요. 일억 점 조금 힘들겠네요. 각성기 아까 아쉽죠? 다시 한번 말해주면 너무 아쉽죠? <laughs> 씨. 일억 점 못 넘겠네요. 사 턴 반격 나가지고 thank you지. 스킬 두 번 쓰면은 뭐 어떻게 되려나? 반격 안 맞았으면 좋겠다. 안 맞았으면 위에 스킬 한 번 더 쓰고 일억 점 넘을 수 있겠는데? 힝 너무해. 괜찮아요. 할 수 있어. 아, 개뿔. 씨. <laughs> 아, 일억 점 못 넘네. 아, 너무 아쉽다. 어쩔 수 없죠. 이거 죽는 거 기-, 기다릴게요. 그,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음, 그, 스피나 각성기 꼭 쓰, 쓰셨으면 좋겠네요. 이거 왜 쓰니, 너? 버틸라고? 일억, 일억 점 넘겨보게? 한번 넘겨볼까? 바네사? 이거 써봐.
똥똥똥똥. 오, 센데? 이제 집에 가야지. 그만 놀아 임마. 가 임마. 살았네요. 죽어 임마. 죽었죠? 좋아요. 좋긴. 구천팔백만 점 때렸네요. 일억 점, 이거 일억 점으로 인정 안 되나요? 너무 아쉽네. 아, 짜증난다. 이거 보통 친구에서도 일 등도 못했네. 일단 인 이백 등은 못할 것 같죠? 일단 지금은 지금은 이 정도인데 인 백은 드는데 아마 지금 이 일 칠 시간 이 분이라는 시간이 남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네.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어, 공략에 자세히 제가 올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하시면은, 어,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 루시 괜찮네요. 루시 꼭 있으면은 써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영상 마치겠습니다.